식물처럼 누워있는 사위 간병 6년. 어느 밤 저는 사위가 남몰래 모아둔 제 백내장 수술비 봉투를 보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. 남편 먼저 보내고 작은 반지 한둘 팔아가며 딸 하나 아들 하나를 키웠죠. 6년 전 현장에서 떨어져 목을 크게 다친 사위는 말 한마디 못하고 누워만 있게 됐습니다. 우리 딸 아이는 퇴사하고 간병을 붙잡았고 그 사이 제 아들은, 네, 제 친아들.
언제까지 이 집 돈만 새게 둘 거예요? 시설로 옮기죠, 엄마.
그 말만 반복했습니다. 봉투만 띠 병원엔 발길도 없이. 그날도 그랬어요.
엄마, 이 방값이 얼만데요? 지방 쪽으로 옮기면 반값입니다.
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. 말문이 막힌 채 저는 밤새 딸의 짐을 쌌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툭! 침대 머리맡 서랍에서 낡은 카세트 테이프 하나가 떨어졌어요. 라디오도 아닌 오래된 워크맨에 겨우 넣어 돌려보니 쉰 목소리가 들립니다. 제 사위 목소리였죠.
어머님, 죄송해요. 공의 모르면 비자금 좀 더 만들게요. 어머님 눈 수술 이번 겨울엔 꼭 해드리고 싶어요.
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. 테이프 아래엔 노트 한 권, 거긴 깨알 같은 글씨로 이런 게 적혀 있었어요.
월수금 새벽 택배. 용달 알바는 비 오면 힘들다. 어머니는 형광등 불빛에 눈이 시리다 하셨다. 겨울 전까지 수술비 채우기. 아내는 모르게.
저는 그 자리에서 숨을 몰아 쉬었습니다. 사위가 사고 나기 전 이미 둘이서 살림을 돕겠다고 몸을 갈아넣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사이 제 아들은요.
형수님, 장사 접으세요. 카드값부터 막아야죠.
그렇게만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저는 부엌 식탁 위에 카세트와 노트, 봉투를 올려뒀습니다. 아들이 들어오자마자 저는 딱 한마디 했습니다. 들어! 재생 버튼을 눌렀죠. 사위의 목소리가 방 안에 흘렀고 아들은 한숨만 또 한숨만 쉬었습니다.
그래도 옮겨야죠. 현실을 보셔야지.
그 말 끝나기 무섭게 저는 테이프를 집어 아들 가슴팍에 탁 던졌습니다. 현실? 현실은 내가 여기 없는 동안 우리가 다 살았다는 거야. 저는 그 자리에서 재활 전문 병원 전원 동의서를 썼습니다. 사위가 모아둔 봉투, 거기에 제가 쥐고 있던 노년의 비상금까지 합쳤습니다. 이 돈 원래 내 눈을 위해 모았대. 근데 난 이미 잘 보고 있어. 누굴 먼저 살려야 하는지는 내가 더 잘 알아. 이삿날 흔들리는 구급차 속에서 딸은 고개를 밖으로 돌리고 조용히 울었습니다. 사위의 손가락이 아주 살짝 제 손을 눌렀습니다. 간호사가 제게 속삭였죠.
보셨죠? 반응 있어요. 포기하기엔 이릅니다.
병원에 도착해 재활 일정이 잡히고 침대 옆에 작은 포스터를 붙였습니다. 오늘의 목표, 손가락 한 번, 눈동자 두 번. 딸은 매일 체크했고 저는 그 옆에 찢어지지 않는 마음을 붙들었습니다. 저녁이면 저는 테이프를 돌려요. 사위의 쉰 목소리가 나옵니다.
어머님, 겨울엔 꼭 수술하세요.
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대답합니다. 그래, 우리 겨울에 함께 나가자. 아들은요? 그날 이후 제 번호를 차단했습니다. 저도 차단했습니다. 식탁 앞에 앉아 한참 조용히 숨을 고른 뒤에 깨달았죠. 우리가 지켜야 할 건 돈이 아니라 사람의 시간이라는 것을. 시간은 돌아오지 않으니까요. 저 아들과 연 끄는 거 잘한 일 맞을까요? 사위를 재활병원으로 옮긴 선택 무모하지 않았죠?